안녕하세요. 저희는 교육부 서포터즈 DMF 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재미있는 활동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 어떤 활동인가요?
저희가 배운 내용을 토대로 재미있는 과학 실험을 직접 해보려고 준비했습니다. 와,
우와, 정말 기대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우선 첫 번째로 해볼 실험은 거꾸로 움직이는 바퀴입니다.
거꾸로 움직이는 바퀴라니 어떤 실험인가요?
네, 통상적으로 바퀴가 있는 물체는 아래로 떨어지는데 이번 실험에서 과학적 원리를 이용하여 역방향으로 바퀴가 올라가는 실험을 해볼 거예요.
오, 그게 가능한가요?
네, 한번 같이 해볼까요? 준비물은 종이, 가위, 자, 테이프, 볼펜, 각도기가 필요합니다. 우와, 흥미롭네요. 어떤 원리로 움직이는 건가요?
저희가 만든 바퀴의 무게중심은 볼록한 가운데 부분에 있는데요. 무게중심은 위쪽보다 아래쪽에 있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사면이 아래쪽에 있을 때 무게중심이 가장 높고 경사면이 위에 있을 때 무게중심이 가장 낮습니다. 그 이유는 경사면 윗부분의 넓이가 넓어 바퀴가 그 사이로 빠져 무게중심이 낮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게중심이 낮은 경사면 위쪽으로 이동한 것이랍니다.
네, 수업 시간에 배웠던 무게중심을 이렇게 실험을 통해서 해보니 더 잘 이해가 되는 것 같네요. 네, 두 번째 실험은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자석과 나침반을 이용한 실험인데요. 혹시 어릴 때 자석을 이용해서 놀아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같은 극끼리 밀어내고 다른 극끼리 끌어당기는 성질을 이용해서 많이 가지고 놀았어요.
네, 이번 실험도 같은 원리인데요. 혹시 나침반에 자석을 가져다 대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궁금한데 한번 같이 실험해볼까요?
나침반을 자석에 가져다 대니 자석의 N극에 나침반 S극이 끌려오네요?
네, 나침반의 바늘도 자석이기 때문에 자석의 성질이 있어 자석이 나침반을 끌어당긴답니다. 만약 자석의 N극에 나침반의 N극을 가져다 대면 서로 밀어내겠죠?
그런 식으로 운용할 수도 있겠군요. 이번 실험을 통해서 나침반 안에 자석의 성질이 있다는 것을 알게 돼서 되게 좋았어요.
네, 마지막 실험은 콜라와 멘토스를 이용한 폭발 실험인데요. 준비물은 매우 간단합니다. 콜라와 멘토스 두 가지면 됩니다.
네, 콜라와 멘토스 실험은 야외에서 촬영을 하였는데요. 실험한 영상을 같이 시청하실까요?
네, 실험은 간단하게 콜라에 멘토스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엄청난 폭발인데요. 어떤 원리로 폭발하는 건가요?
네, 콜라 안에는 고압으로 융해된 탄산가스가 들어있는데요. 이 기체는 공기에 닿으면서 대기 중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멘토스 표면은 매끈매끈해 보이지만 사실 많은 작은 입자 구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표면이 거칠어 핵생성이 잘 되기 때문에 폭발이 잘 됩니다. 콜라의 이러한 성질과 멘토스의 성분이 합쳐져 폭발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랍니다.
네, 오늘 이렇게 콜라와 멘토스 이용한 폭발 실험, 나침반과 자석 실험, 그리고 거꾸로 움직이는 바퀴 실험을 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직접 실험하면서 해보니 수업 시간에 배운 과학 원리가 더 잘 이해되지는 않으신가요?
네, 흥미롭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 무엇보다도 안전이 중요합니다. 어떤 실험이든 항상 안전에 유의해서 진행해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네, 재미있는 실험을 통한 과학 공부, 교육부 서포터즈 DMF와 함께해요. 그럼 안녕!
안녕.